저는 퇴직금 관련해서 회사에서 연락받는 것보다 아는 세무사님들한테 연락이 훨씬 많이 와요.
소위 문과 8대 전문직이라고 하는 변호사, 세무사, 회계사, 노무사, 감평사, 변리사, 관세사, 법무사. 그 전문직군들 중에서 실제로 업체를 맡고 소위 기장자문을 하는 직군이 한 3개 정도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편 김재우 세무사.
아내 강혜영 노무사입니다.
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 기장 또는 자문 대표님들께서 저희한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문의를 주실 때 저희가 세무사인지 노무사인지 구분 짓지 않으시고 저에게 노무를 물어보시고 노무사님께 세무를 물어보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저희가 조금 짚어드리고 누구에게 어떤 질문을 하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인 답변을 받으실 수 있을지 그런 것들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어떤 질문들을 하세요?
일단 저부터 말씀드리면 노무사님이 노무사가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이기도 해요. 수습 세무사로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 오는 질문의 80%가 4대 보험 관련 질문이었어요. 세무사 시험에는 4대 보험이 나오지 않습니다. 4대 보험을 모르는 상태에서 수습을 한 거죠. 심지어는 이제 수습 교육을 받을 때 4대 보험을 잠깐 맛보기로 배우긴 하지만 실제 제가 아는 지식도 없었고 바로 실무에 뛰어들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아내에게 집에서 왜 세무사인 나한테 노무 질문을 하는지 <laughs> 그러다가 노무사님이 이제 노무사가 되었죠.
일단 대표님이나 그 인사경영 담당자분들 입장에서는 좀 편한 사람한테 물어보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이제 노무사를 쓰는 사업장은 세무사는 당연히 있을 거잖아요. 그럼 세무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노무사가 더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일단 물어보세요. 노무인지 세무인지 신경 안 쓰고 뭔가 문제가 생기면 물어보세요. 그래서 그게 노무 문제면 제가 해결해 드리는데 저도 듣다가 보면 무슨 말 하는지 모를 때가 <laughs> 많거든요. 그래서 세무 쪽으로 나온다 그러면 아, 이거는 세무사님한테 확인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해드리죠.
전문직이 엄청 많잖아요. 왜 노무랑 세무가 많이 엮이는 걸까요?
소위 문과 8대 전문직이라고 하는 변호사, 세무사, 회계사, 노무사, 감평사, 변리사, 관세사, 법무사. 그 전문직군들 중에서 실제로 업체를 맡고 소위 기장자문을 하는 직군이 한 3개 정도밖에 없어요. 회계사, 세무사, 노무사. 이렇다 보니까 일단은 자문업체를 가지고 있다는 것 하나, 또 하나는 세무랑 노무는 회계를 기반으로 장부 작성을 해가지고 세무가 나오고 그 장부 작성을 할 때 노무가 또 투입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회계랑 세무랑 노무는 대부분 하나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작은 사업장에서는 노무사를 고용하는 경우가 많이 없을 수 있고, 큰 사업장에서는 세무사는 고용하다가 노무사를 따로 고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다 보면 세무사만 고용하시는 분들은 기존 세무사한테 노무까지 물어보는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노무사를 추가로 이제 고용하셨다라고 한다면 생각해 보시면 노무가 필요해서 고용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노무사랑 자주 연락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평소에 세무사님께 하지 못했던 얘기들을 노무사님께 하면서 갑자기 이제 부가세나 종합소득세 관련해서 노무사님께 여쭤보는 경우도 있죠.
아, 정말 죄송한데 제 노무사라서 <laughs> 그러는 것 같긴 한데 고용이라는 말이 좀 노무사를 고용한다, 세무사를 고용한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채용 고용은 아니고 그냥 계약을 맺은 거죠.
네.
자문 계약을 맺은.
이래서 세무사한테 너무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주의 바랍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의뢰인이나 고객분들이 어떤 질문을 많이 하셨나요?
제일 많은 게 퇴직금이죠. 노무사 쓰고 있는 사업장은 퇴직금을 당연히 노무사가 계산을 해주고 우리 사업장의 히스토리를 알고 있잖아요.
네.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퇴직금이 뭐 퇴직금인지 뭐 퇴직연금인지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을 거고, 근로자가 퇴직했을 때 퇴직금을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아니까 이제 정보만 받으면 퇴직금을 계산해서 주죠. 노무사가 없는 이제 사업장은 세무사님이 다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는 퇴직금 관련해서 회사에서 연락받는 것보다 아는 세무사님들한테 연락이 훨씬 많이 와요.
음,
대표님들은 당연히 저한테 연락하겠죠. 제가 아는 대표님들은.
음,
근데 퇴직금에 관련돼서는 세무사님들한테 연락이 많이 와요. 세무사님들이 퇴직금을 계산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쉬운 경우면은 그냥 해주실 텐데 애매한 경우들이 있으니까 요즘은 퇴직금도 그냥 일반 퇴직금 제도가 아니라 연금도 활용하고 엄청 많잖아요. 연금도 종류도 다양하고.
네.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뭐 이 경우에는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또 근로자가 가만히 입사해서 가만히 퇴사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고, 중간에 뭐 휴직한 경우도 있고 급여가 달라진 경우도 있고, 이게 경우의 수가 많아요.
와.
근데 퇴직금은 금액도 크고 되게 계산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어떻게 해서 정리를 잘 해줘야 되는지 세무사님들이 오히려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대표님한테 받았던 질문 중에 임원분들이나 대표님의 퇴직금에 관련돼서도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퇴직금은 노무사한테 물어봐야 된다고 알고 계시니까. 대표님이나 임원 퇴직금은 노동법이 아니라 상법이거든요. 사실은 세무사님하고 상담하셔야 돼요. 정리를 하면 직원에 관련된 퇴직금은 노무사한테 먼저 물어보는 게 맞고, 대표자나 아니면 임원인 경우에는 세무사한테 말씀하시는 게 더 맞아요.
퇴직금은 원래 노무사의 고유 영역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노무사를 쓰고 있지 않은 그런 업체 같은 경우에는 세무사가 급여 신고를 하고 있다 보니까 급여 정보는 있어요. 그래서 퇴직금을 일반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제시는 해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퇴직소득세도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 정도는 계산할 수 있는데 그 통상임금, 평균임금에 따라서 좀 달라지죠, 퇴직금이.
네.
거기까지 할 수가 없어요. 변수가 생기면 세무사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처가 좀 어렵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급여나 퇴직금, 그러니까 임금에 관련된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의 디테일한 계산, 그것의 구성 요소, 이런 것들은 세무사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근로기준법을 다루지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모를 수 있고, 설령 안다 하더라도 업역을 조금 벗어나는 일이 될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은 실제로 노무사님께 직접 상담을 받고 정확한 퇴직금이 산정된 상태에서 저희가 세금 계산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세무사와 노무사를 활용하는 방안을 좀 잘 알아두시면 뭔가 퇴직금 계산을 세무사한테 묻다든지 아니면 퇴직소득세의 정당성을 노무사한테 묻는다든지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게 되는 거죠.
제가 질문받았던 것 중에서 되게 당황했던 거, 간이과세자였다가 일반과세자로 바뀌셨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할 말이 없었어요. 저 모르거든요. <laughs> 뭐가 다른가요?
부가가치세법상 지위가 다른 거고 의무가 달라지죠. 부가가치세 신고 의무나 아니면 이제 관련 세금계산서 의무라든지 그런 부수적인 의무들이 달라지는 건데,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부가가치세법상. 네, 이거는 <laughs> 세무사한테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간이과세자, 일반과세자 정확한 차이는 사업하시는 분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소규모 사업장이 간이과세자라고 이제 많이 이제 지칭을 합니다. 직전 연매출 1억 400만 원 이하가 되면 간이과세자가 될 수 있어요. 노무사, 세무사 같은 전문직군은 간이과세가 없습니다. 무조건 일반과세자이기 때문에 간이과세에 대해서 세무사가 아닌 또는 회계사가 아닌 전문직군 분들이 아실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 개업하자마자 바로 기장 맡겼잖아요.
네, 제가 통장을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세무사님이 수습 때 가장 짜증이 많이 나셨던 4대 보험. 저희는 1차 시험에 있어요. 4대 보험에 관련돼서 4대 보험 시험을 보고, 근데 2차 시험은 없어요. 그래서 1차는 객관식이니까 이제 달달달달 외워요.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만 해가지고. 근데 그리고 이제 1차 끝나고 2차를 보니까 다 까먹어요. <laughs> 2차에 안 나오니까.
네.
합격하고 나서는 어렴풋이 기억은 나지만 급여를 다루다 보니까 계속 이제 확인하고 업데이트 시키고 하는데, 세무사님들은 그냥 필드에 딱 얹혀 놓자마자 그냥 바로 하라고 하니까 좀 힘드실 것 같기는 해요. 그쵸?
최근에 SNS에서 세무사 사무실에 취업을 한 이제 일반 직원분께서 SNS에다 이런 글을 올리셨습니다. 취업한 지 3일차인데 세무사 사무실에 취업을 한 건지 노무사 사무실에 <laughs> 취업을 한 건지 모르겠다.
아, 진짜.
그게 왜 그랬냐면 저도 수습 때 느꼈지만 다른 것보다 실제 업무에 투입을 할 때 세무나 노무 관련된 업무들이 전문성을 요구하는 업무들이 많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조금 쉽다라고 생각하는 업무가 4대 보험 업무예요. 그러니까 급여 관련 업무. 그러다 보니까 세무사 사무실에서는 실제 그 급여를 계산하거나 그거를 산정해 주진 않지만 그 급여를 받아가지고 신고해야 되는 의무가 있고 그것이 맞는지 확인해야 되는 의무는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laughs> 처음에는 세무사든 아니면 세무사 사무실에 일하고 계신 직원분이든 무관하게 처음에는 4대 보험 업무에 굉장히 많이 치이게 됩니다.
노무사들도 처음에 배울 때 힘들어요. 그러니까 필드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실제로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게 간단한 경우가 없잖아요, 항상. 그러다 보니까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직원 월급이 인상됐을 때 세무기장을 맡기고 계시니까 그런 부분들을 논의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직원 월급이 인상됐다.
그럼 세무사님은 뭐 하세요?
그러면 급여대장을 수정을 하겠죠. 그리고 기본적인 4대 보험 업무를 하고 있으니 만약에 급여가 20% 이상 인상이 됐다라고 한다면 월액보수 변경 신고를 하겠죠. 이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4대 보험이 반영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안내는 해드려요. 4대 보험이 좀 더 많이 나올 거다. 직원 급여가 늘었으니 거기에 해당하는 부수적인 업무들이 있다라고는 얘기는 드리는데 디테일하게 말씀 못 드려요. 왜냐하면은 거기에 따라서 뭐 연차 수당이라든지 퇴직금이라든지 변동은 되는 거는 대충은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못 드려요. 그게 현실입니다.
근데 만약에 노무사가 그런 질문을 받았다. 그럼 일단 근로계약서를 다시 써야 돼요. 근로조건이 변경됐으니까. 급여대장을 바꾸는 건 그 다음 얘기고, 근로계약서가 있어야 그거에 맞게 급여대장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근로계약서는 200만 원인데 급여대장에 뭐 230만 원이 찍혔다. 그러면 안 맞잖아요, 서류가. 그거 안 맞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급여를 올릴 거다라고 하면은 근로계약서를 다시 먼저 작성하고, 그럼 뭐 언제부터 올릴 건지 시점도 다를 거고, 그럼 급여만 오를 건지 근로시간도 바뀐 건지 전체적으로 확인을 하고. <laughs> 세무사님은 잘 하셨겠죠.
선례네, 선례.
제가 말씀드렸죠. 그 안에 디테일은 모른다고요.
주의 바랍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급여대장이 바뀌어야 되는 건 인건비 신고를 해야 되니까 세무사님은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전에 일단은 내부에서 먼저 해결을 하고 그다음에 급여대장을 바꾸는 게 순서다.
그리고 이거 정말 한 가지 부탁드리는데,
누구한테?
대한민국에 계신 모든 대표님들, 근로자를 사용하고 계시는 대표님들, 네, 세무사한테 연차 계산해달라고 좀 얘기 좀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못합니다, 연차 계산. 왜냐하면 연차를 계산하려면 근로계약서 상의 내용을 알아야 돼요. 근데 저희는 근로계약서를 받아가지고 그거를 증빙 처리를 하는 거지, 근로계약서 상의 내용을 들여다보고 거기서 어떻게 산정이 돼가지고 연차가 계산이 되고 하는 것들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에 대한 것들을 알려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세무사만 쓰고 계시는 <laughs> 대표님들은 아, 이거 연차 근로자가 달라고 하는데 연차 수당 달라고 하는데 이거 좀 계산 좀 해달라고 그러면 대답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입니다. 가까운 노무사를 찾아봐 주세요. 네이버를 찾아보세요. <laughs> 아, 가까운 노무사님을 찾아주세요. <laughs> 제가 세무사지만 대표님들이나 아니면 사업장에 리스크가 생길 일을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업무 영역에서 벗어나는, 세무사 업무 영역에서 벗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그거는 꼭 관련 전문가 분들에게 문의를 해보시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연차수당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워요, 연차 계산하는 거.
네.
일단 연차가 어떻게 생기는지 알고 계시는 대표님이면 그나마 좀 난데, 연차가 1년 미만 근무한 사람한테도 생긴다는 걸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법이 바뀐 지 꽤 됐는데.
그러니까 1년 지나야 15개 생기는 거는 당연히 알고 계신데 1년이 안 된 근로자도 연차가 생긴다는 걸 법이 바뀌는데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부터 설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세무사님은 설명해 주시죠. 다른 세무사님들도 다 설명은 해주시는데 그 단계가 하나가 있고, 근데 그건 근로기준법에 적혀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죠.
아,
세무사님들이 말씀하시기에는.
네.
뭐 설령 뭐 몇 개가 생겼는지 아는데 그 다음은 연차를 쓴 기록이 있어야 돼요. 이 사람이 연차가 총 몇 개가 남았다는 거는 생긴 게 얼마고 그 다음에 몇 개를 썼고 그래서 연차가 몇 개 남았다.
네.
그러면은 몇 개를 썼는지 그 기록도 사실은 회사가 잘 기록을 해놔야 되는데 그 기록을 이제 확인하는 작업도 한번 필요하고, 그래서 남은 거를 이제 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이 남은 거 계산할 때도 만약에 10명이 넘는 사업장이면 취업규칙이 있을 텐데 그 안에 어떻게 연차에 대해서 규정되어 있는지, 아까 세무사님 말씀하신 대로 근로계약서에는 연차가 또 어떻게 써져 있는지, 연차에 관련해서 또 연차 수당을 미리 지급한 건 없는지, 연말 끝날 때마다 연차 수당을 한 번씩 턴 적은 없는지, 이런 거 다 종합적으로 계산해서 최종 연차 개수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람의 통상시급이 나와야 되고, 그래야 남아있는 연차 수당이 나오거든요. 좀 계산이 복잡하죠. 세무사님들이 그냥 해주시기에는.
이 얘기만 들어도 <laughs> 통상시급을 저희가 계산을 못하고요. 연차가 몇 개가 남았는지도 계산이 좀 불가능하고, 왜냐하면 그 뭐 시급이랑 시간이랑 이런 거 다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근로계약서상.
만약에 8시간 근무자인지 7시간 근무자인지에 따라서 그 한 개가 의미하는 근로시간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계산을 해야 되고, 만약에 중간에 뭐 육아휴직을 쓰신 분이 계시거나 그냥 무급휴직을 쓰신 분이 계시거나, 그럼 또 이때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계산이 좀 복잡할 수 있어요.
오, 네.
저는 세 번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연차를 이제 계산하는 게 우리 사업장이 복잡하다 그러면 노무사 쓰셔야죠. 무조건 쓰셔야죠. 연차도 임금이거든요. 연차수당도.
네.
연차수당 줘야 되는데 안 줬다. 임금을 안 준 거니까 임금체불. 임금체불은 벌금, 형사처벌. 입사하신 분들 수습으로 쓰시는 사업장 계시거든요.
네.
그때 이제 급여를 다 주시는 경우도 있고 급여를 깎는 경우도 있어요. 깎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지 않을까요? 뭐 90%, 80% 이렇게 대부분 그렇게 하던데요.
그걸 또 이제 봐야 돼요. 수습 기간에도 급여를 적게 줄 수 있는데 그 규정을 잘 만들어 놔야 되고, 그다음에 급여를 적게 주는데도 이제 최저임금법에는 최저임금의 90%까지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다 되는 게 아니라 조건이 필요해요. 1년 이상의 근로계약이어야 되고 단순 업무는 안 되고, 그런 조건들이 다 맞는 상황에서 수습을 기간을 얼마를 잡고 급여를 줄이고, 급여 줄였을 때 최저임금이 넘는지 안 넘는지 그것도 봐야 되고, 최저임금이 안 됐을 때 90% 이상인지 이하인지도 봐야 되고, 단순히 수습이니까 급여 줄일 수 있다 이렇게만 하면은 조금 위험 부담이 있다. 이때도 확인할 게 많으니까 노무사한테 한번 상담을 받는 게 좋죠.
3.3은 너무 이슈가 많아서 몇 번을 얘기해도 부족하지 않은 것이긴 한데, 세무사로서 세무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급여든 임금이든 아니면 사업소득이든 결정된 상태에서 저희가 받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신고해서 세금을 납부할 수 있게끔 전달해드리는 신고 대리 의무가 있는 거지, 그 안에 디테일한 요소들은 저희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관여하기가 좀 어려워요. 노사관계라든지 사업소득자와의 계약관계라든지 저희가 어느 정도는 봐드릴 수는 있는데 그게 디테일하게 들어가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3.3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건 있어요. 세법에도 이게 근로소득인지 사업소득인지 구분하는 기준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근로소득 같은 경우에는 종속적인 관계가 있어야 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요. 사업소득자 같은 경우에는 그 종속적인 관계 없이 계속 반복적으로 뭔가 소득이 발생한다 라고 한다면 이제 사업소득자로 분류가 될 수 있는 거죠. 세법적으로 보면은 종속적인 관계인데 3.3으로 신고했다. 그러면 근로소득으로 신고해야 되는데 사업소득으로 신고하셨습니다. 이것에 대한 위험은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고진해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거기까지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3.3으로 신고하신 것에 대해서는 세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3.3으로 신고하셨으면 3.3% 원천징수해서 세금 납부하셨다. 의무가 끝난 겁니다. 단지 소득 구분상으로 뭔가 문제는 발생할 수 있다라고 고진을 해드릴 수 있죠.
3.3으로 떼서 세금을 냈다. 그거는 맞는데 이 사람이 진짜 3.3을 떼도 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건 확인을 해봐야겠죠. 노동법적으로 원래 근로자인데 그냥 서로의 편의를 위해서 3.35로 뗀 건지 아니면 진짜 사업소득자로서 독립적으로 일하기 때문에 3.35를 뗀 건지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겠죠. 근로자인데 3.35로 편의상 뗐다. 그러면은 그 사람 나중에 퇴직금이랑 각종 수당들이 문제가 되겠죠.
저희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질문하시고 거기에 맞는 답변을 드리시기 위해서는 그 업무 영역을 조금 알고 계시면 거기에 맞는 전문직군에게 이제 상담을 하셔가지고 답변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취지에서 전달을 드린 거고요. 세무와 노무 같은 경우에는 사업장에서 동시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세무사한테 노무를 물어봤을 때, 노무사한테 세무를 물어봤을 때 정확한 답변을 듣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저희는 같이 있잖아요. <laughs> 물론 제가 노무를 답변 드리긴 어려울 때가 많고 노무사님께서 세무를 답변 드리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한테 문의를 주신다면 그래도 같이 있으니까 만약에 노무사님께 세무를 여쭤보셨다 그러면 제가 연락드릴 수도 있는 거고요. 저한테 노무를 여쭤보셨을 때는 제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노무사님께 문의를 자문을 구해서 연락을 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노세부부 꼭 잘 활용하셔가지고 사업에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남편 김재우 세무사.
아내 강혜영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